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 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3급 국어 시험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가장 좀 부담스러워하는 것이 상식 문제. 그 상식 문제 중에서도 1번과 2번에 나오는 외래어 표기와 띄어쓰기 문제. 그래서 여러분들 부담을 조금이라도 가볍게 해드리고자 또 예상 문제 8번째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역시 외래어 문제인데, 자, 여기서 4개 중에 하나는 제대로 되어 있고 3개는 잘못되어 있는데 한번 실제 시험이라고 하시고 한번 풀어봐 주십시오. 자, 1번, 도스토옙스키의 대표작 중 하나는 죄와 벌이다. 예. 도스토옙스키의 밑줄이 쳐져 있습니다. 도스토예프스키 밑줄이 쳐져 있고요. 맞는지 틀리는지. 자, 두 번째는 도어락만으로 집이 안전할까요? 그래서 도어락 여기에 밑줄이 쳐져 있고요. 도어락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맞는지 틀리는지. 요즘에 웬만한 집들은 전부 다 이 자동 키로 되어 있죠. 예, 도어락으로. 자, 3번. 자, 어머니 가슴에는 어려서부터 보아온 브로치가 꽂혀 있었다. 여기서 브로치 밑줄이 쳐져 있고요. 브로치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맞는지 틀리는지. 자, 4번 볼까요? 스탠다드 요금제로 할까요? 하실까요? 아니면 베이직 요금제로 하실까요? 자, 여기는 외래어가 두 개가 나오는데 그러나 밑줄이 표기되어 있는 데는 베이직, 여기에 밑줄이 쳐져 있습니다. 자, 스탠다드에는 밑줄이 안 쳐져 있다는 것은 제대로 되어 있는 외래어라는 거죠. 즉 스탠다드가 아니라 스탠더드라는 거죠. 자, 베이직 맞는지 틀리는지. 자, 여러분 답을 고르셨나요? 이 중에 하나만 제대로 되어 있고 나머지는 잘못되어 있는데, 자, 어떤 건지 한번 3번 슬라이드에서 확인합시다. 3번 열어주십시오. 자, 1번 봅시다. 자, 그 러시아의 유명한 소설가, 도스토예프스키. 자, 우리가 한때는 도스토예프스키라고 불렀었죠. 그런데 이게 아마 2005년 안팎에 외래어 표기가 개정이 될 때 요것도 개정이 됐죠. 그래서 도스토예프스키가 아니라 도스토옙스키라고 표기를 해야지 맞습니다. 우리 음악 작곡가 중에서 유명한 차이코프스키, 차이콥스키 뭐죠? 예, 차이콥스키죠. 예전에는 차이코프스키 그랬지만은 이제는 차이콥스키라고 하듯이 도스토옙스키로 표기를 해야 된다는 거. 도스토옙스키, 여러분 도스토, 자, 토와 옙 사이에 예, 가상의 붙임표 36점이 들어간다는 것 아시죠? 자, 그 다음 2번 볼까요? 자, 도어락만으로 집이 안전할까? 예, 그렇죠. <clears throat> 여기서 도어락이라고 우리가 발음은 하지만은 정확한 표기는 door lock이죠. Lock, L-O-C-K, door lock으로 수정을 해 주셔야 되고요. 도어락, 이거는 띄워 써도 되고 붙여 써도 되고, 예, 이거는 어떤 거든 상관이 없죠. 어쨌든 도어락이 아니라 door lock이죠. 예, 락큰롤이 아니라 로큰롤이라고 하듯이 door lock이다. 자, 세 번째. 자, 어머니 가슴에 꽂혀 있었던 것은 브러치가 아니죠. 브러, 러가 아니라 로, 브로고요. 그 다음에 외래어 표기에서는 된소리 발음 잘 안 하죠. 뭐 중국어나 베트남 또 태국 이런 언어들은 좀 쓰죠. 그런 데는 이런 된소리도 좀 표기를 하지만은 그 외 외래어 표기에서는 잘 안 씁니다. 그래서 이거는 브러치가 아니라 브로치죠. 예, 브로치라고 쓰셔야 된다라는 것 아시고, 우리가 잘 먹는 음식 중에서 브로콜리가 있죠. 그것도 브로죠. 로. 브로콜리. 자, 그 다음 4번. 자, 1, 2, 3번이 다 잘못됐으니까 4번이 제대로 돼 있나 보죠. 자, 베이직이 아니라 베이직. 우리가 흔히 베이직으로 많이 알죠. 그러나 베이직이 아니라 베이식이다. 그래서 스탠다드, 베이직이라고 표기하는 것이 제대로 된 외래어 표기다. 자, 이젠 띄어쓰기로 넘어갑시다. 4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여기서도 4개 중에서 3개는 잘못되어 있고 하나는 제대로 되어 있는데 한번 골라봅시다. 1번. 자, 아내의 잔소리를 듣다 못해 밖으로 나가버렸다. 자, 여기서 밑줄이 쳐져 있는 데는 듣다 못해, 여기 밑줄이 쳐져 있고요. 써져 있기로는 듣다 띄우고 못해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2번. 자, 길동 씨는 4월 1일부로 팀장으로 승진한대. 자, 홍길동이 이제 업무 실력 인정받아서 이제 팀장으로 올라가나 봅니다. 자, 4월 1일부로 1일부. 자, 여기서 1일 띄우고 부, 여기에 밑줄이 쳐져 있습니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자, 3번. 희다 못해 푸른 빛이 도는 치아.
자, 여기서 희다 못해 밑줄 쳐져 있고요. 희다 띄우고 못해. 자, 이렇게 써져 있죠. 맞는지 틀린지. 자, 4번 봅시다. 자, 더욱더 풍성해진 가을거지. 자, 그래서 더욱더에 밑줄 쳐져 있고요. 더욱 띄우고 더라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자, 이 4개 중에서 3개는 잘못되어 있고 하나는 제대로 되어 있는데 고르셨나요? 자, 이제 답을 5번 슬라이드에서 확인합시다. 5번 열어주십시오. 자, 아내의 잔소리를 듣다 못해. 자, 여러분, 듣다 못해는요, 하나의 부사로 하나의 단어로 사전에 등재되어 있는 단어입니다. 듣다 못해. 그러니까 붙여 적어줘야 되죠. 예, 듣다 못해. 자, 이런 거 참 헷갈리죠. 자, 이런 거와 비슷한 거. 자, 듣다 못해 하나의 부사로서 올라가 있듯이 요거랑 또 비슷한 게 뭐냐면 하다 못해라는 부사가 하나가 있습니다. 하다 못해. 그래서 야, 올 수 없다면 하다 못해 전화라도 해야 되지 않느냐? 이 녀석아. 이제 이런 얘기 할 때, 예, 하다 못해 네가 오지 못할 때는 그래도 하다 못해 전화라도 해야 되지 않느냐. 이때 하다 못해 이것도 하나의 부사로서 단어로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다 못해, 듣다 못해 다 붙여 쓰고요. 또 하나 더 예 드릴까요? 자, 친구들의 짓궂은 장난을 참다 못해 화를 폭발했다, 폭발시켰다. 뭐 이런 거 할 때 참다 못해 이것도 다 붙여 적습니다. 자, 아까 듣다 못해, 하다 못해는 하나의 부사고요. 참다 못해는 참다 못하다라는 용언에서 온 부사형이죠. 요거는. 예, 그래서 참다 못해, 듣다 못해, 하다 못해 다 붙여 적는다는 것. 자, 그 다음 2번 봅시다. 우리 길동씨가 4월 1일부로 예, 팀장으로 승진했다는데 1일부, 이때 부는 접미사기 때문에 붙여주셔야 됩니다. 1일부 다 붙여야 되죠. 예, 1일부로 승진했다, 승진했대, 승진했다고 해. 그렇죠? 자, 누구의 말을 전달해 줄 때는 아이 되죠. 그렇죠? 예, 1일부 다 붙여 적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기 4월 1일자 신문. 자, 1일 때 자, 1일자 붙입니까, 띱니까? 이때는 띄워 주셔야 됩니다. 1일 띄우고 자 띄우고 신문. 예. 그러면 또 4월 1일치 신문. 이때 치도 띄워 주셔야 됩니다. 다 의존명사죠. 1일 띄우고 치 띄우고 신문. 예, 그렇게 하셔야 된다라는 것. 3번 봅시다. 자, 희다 못해, 예, 푸른빛이 도는 지하. 이때 희다 못해 이거는 띄어 적어 주셔야 됩니다. 희다 못하다라는 말도 없고요. 희다 못해라는 부사도 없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띄워줘야 되죠. 희다 띄우고 못해. 자, 뭐뭐다 못해 이렇게 쓸 수 있는 것은 아까 뭐뭐 있었죠? 듣다 못해, 하다 못해, 참다 못해, 이런 것들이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푸른 빛, 이 빛은요 붙여줍니다. 푸른 빛, 빨간 빛, 노란 빛, 뭐 또 까만 빛 전부 다 붙여줬고요. 그 다음에 자, 더욱더, 더욱더 풍성해진 가을거지. 자, 더욱더도 하나의 단어죠. 더욱을 강조해주는 표현이죠. 더욱더 붙여주고요. 이 더가 앞에 붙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이것도 다 붙여 적습니다. 그 다음에 가을거지. 자, 여기 쓰여져 있기로는 겉이 디귿으로 되어 있죠. 가을 겉이 되어 있지만 읽기로는 가을 거지. 무슨 현상? 구개음화 현상이죠. 우리나라에 이런 단어들이 많죠. 자, 오늘 거 여러분 좀 까다로우셨나요? 아니면 까탈스러우셨나요? 여러분, 까다롭다, 까탈스럽다 어느 게 맞는 말이죠? 예, 둘 다 맞아요. 예, 까탈스럽다도 맞고 까다롭다도 맞고 다 맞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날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